이 부를 계속해서 시작하겠습니다. 산소 공급원을 나머지 하나를 찾으면 돼요. 이번에는 물을 만드나 봐요. 펌프를 만들어서 물을 끌어내는 건가 봐요. 미션을 볼게요. 일단 가스원은 옆에 보이고요. 동굴 호수를 여덟 개 찾아서 펌프를 만든 다음에 호숫물을 길어오래요. 그러면 펌프를 만드는 게 순서가 먼저겠죠? 못 하나랑 글루 하나랑 자갈 하나씩 필요하네요. 여덟 개 필요하니까 못이랑 글루가 더 필요해요. 그러면 산소 공급원을 물은 눌러도 뭐가 안 나오네요. 미션 하나를 마무리 지었어요. 그리고 버너를 받았습니다. 이제 동굴 호수 찾는 일이 남았네요. 어. 여기 점토가 있네요. 집에 와서 선물 보도록 할게요. 버너입니다. 불을 육십 개 주네요. 삼십 분에 하나씩 준대요. 물을 찾았습니다. 근데 꽃이 막고 있어요. 그래서 꽃을 쏴 죽이겠습니다.
펌프를 꽂아놓고 계속해서 길을 찾아갈게요. 산호는 별로 쓸데가 없는데 말이죠. 어, 상인 아저씨가 나왔어요. 펌프. 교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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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환. 다 팔았습니다. 또 교환. 잘 가요. 이제 해야 할 것은 어디로 가느냐를 정하는 건데, 여기에 호수가 있으니까 팔십오. 얼음을 꽤 많이 주네요. 산소통. 또 선물이 있고요. 여기 또 꽃이 있네요. 선물 얻고요. 펌프 넣고 보물 챙기고요.
그 다음 호수를 찾아볼게요. 호수가 이 중간에 있으니까 이 길을 파볼게요. 석탄이 나왔습니다. 호수 하나는 돌아서 가야겠네요. 반대길로 가볼게요. 새 연못이 나왔고요. 독버섯을 죽이겠습니다. 아, 아깝네요. 죽였고요. 옆에 있는 선물들 모으고 펌프를 꽂아서 물을 만들고요. 얘는 길이 막혀 있네요. 어디로 가야 되지? 다 막혀 있으니까 일단 이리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엄청 돌아가란 얘기겠죠? 이제 마지막 펌프 하나가 남았어요. 마지막 펌프는요, 이 끝에 있다고 하네요. 뭐가 열렸어요. 박테리아를 채취하래요.
자, 퀘스트를 볼게요. 미네랄 덩어리를 채취해서 실험실 데스크에서 사약을 만들고요. 사약 만들 때는 석영이랑 풀 다섯 개가 필요하고요. 그다음 그것을 만든 것 가지고 토양을 캐서 뿌리고 광물을 캐면 되네요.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마지막 물을 채취하고요. 새로운 미션을 삼 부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펌프입니다. 박테리아는 지금 좀 모아놓고요. 만들어 놓을게요. 마지막 퀘스트를 깨서 엔지니어링 데스크를 받아 집에서 선물을 확인해 볼게요. 엔지니어링 데스크고요. 툴을 스무 개, 한 시간에 하나씩 준다고 하네요. 그럼 여기서 이 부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삼 부에서 해독 퀘스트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